갓 지은 밥 냄새보다 더 좋은 냄새가 있을까요? 한국인은 밥심이다라는 말이 있지요. 하지만 요즘은 탄수화물 과다로 인한 당뇨, 혈당관리, 비만, 다이어트 등 여러 건강상의 이유 때문에 흰쌀밥이 아닌 여러가지 재료를 넣어 밥을 해드시는 분들이 많고, 흰쌀밥은 기피하거나 극단적으로는 탄수화물을 제한하려고 밥을 안 드시려고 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하지만 밥을 평생 안 먹고 사는 것은 실제로 거의 불가능하고 영양소의 불균형으로 오히려 건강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예전보다 쌀 소비량이 줄긴 했어도 밥은 여전히 우리가 매일 먹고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오늘은 밥을 먹어도 혈당이 오르지 않는 당뇨, 혈당 관리 및 다이어트에 좋은 밥을 지을 때 필요한 단 한 가지 재료 바로 알려드리고요. 또한 밥을 짓는 법 그리고 효과적으로 먹는 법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특히 밥에 이것을 넣어 밥을 해먹으면 혈당 관리 및 다이어트 효과뿐만 아니라 항암 효과는 물론 치매 및 혈관 건강에도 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밥 지을 때 한 스푼만 넣어도 당뇨를 잡고 혈당을 잡아주는 음식은 바로 오일입니다. 밥을 지을 때 올리브유나 코코넛 오일, 아보카도 오일 등 식물성 기름을 첨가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하면 저항성 전분이 두 배가량 높아진다고 해요. 칼로리를 낮추고 당을 낮추는데 중요한 것이 바로 몸에 흡수되지 않는 저항성 전분인데요. 저항성 녹말은 체내 소화 효소에 의해 잘 분해되지 않는 탄수화물을 말합니다. 저항성 녹말은 통곡류와 일부 콩류를 비롯해 씨앗의 껍질, 고구마, 감자, 옥수수, 차갑게 식힌 쌀밥 등에 많이 들어있다고 해요. 미국 콜로라도대 의대 연구팀에 따르면 소장에서 소화되지 않는 저항성 녹말은 대장에서 발효하여 좋은 박테리아의 성장을 촉진하며 건강에 이로운 작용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런 저항성 녹말은 대장 폴립을 치료하며 암과 당뇨병 예방에 크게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연구팀에 따르면 저항성 녹말은 다섯 가지 효능이 있는데, 첫째는 대장에서 암으로 변화할 위험이 있는 폴립을 죽이고, 둘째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혈당을 조절해 당뇨를 예방하며, 셋째 건강 체중을 유지해주고, 넷째 염증을 줄여주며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 등의 염증성 장질환을 예방 치료하고, 마지막으로 대장에서 유익한 박테리아의 성장을 돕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밥을 지을 때 올리브유나 코코넛 오일을 넣어주면 저항성 녹말이 많이 생겨서 칼로리를 낮추고 당을 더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서 혈당 관리나 체중 관리를 하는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아보카도 오일에는 오메가구 지방산이 풍부한데요. 오메가구 지방산은 기름 잡는 기름으로 인슐린 과잉으로 인해 혈관 속에 축적된 기름을 제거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아보카도는 약 십팔 퍼센트가 불포화 지방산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 불포화 지방산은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줘 고혈압은 물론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오일들을 넣어 밥을 하는 방법은 밥을 지을 때 밥 사 인분에 아보카도 오일 한 숟가락을 넣어 밥을 하고 밥이 완성되면 바로 먹지 않고 완성된 밥을 냉장고에 열 시간 정도 넣어둔 후에 꺼내 먹으면 저항성 전분의 양이 늘어나 더욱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오늘은 밥을 할 때 넣어 먹으면 당뇨 및 혈당 관리는 물론 항암 효과, 치매, 다이어트 및 혈관 질환에 도움이 되는 식품을 알아보았고요. 저항성 전분밥을 만드는 방법 및 차갑게 식혀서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영국 뉴캐슬대 과학자들이 수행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저항성 전분을 꾸준히 섭취하면 암 발생이 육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밥을 할 때 올리브유나 아보카도 오일을 한 스푼 추가해 보세요. 크게 힘들이지 않고 밥을 먹으면서도 혈당 관리 및 여러가지 암 예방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매일 먹는 맛있는 밥, 건강히 드시기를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